무뚝뚝하기만 하던 며느리에게서 전화가 왔다. 평소 살갑지 않던 며느리라 전화가 온 게 의아했지만 다급한 목소리에 깜짝 놀랐다. 요리를 하다가 손을 심하게 베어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는 것이었다. 나는 다급하게 얼마나 다쳤는지, 혼자서라도 병원에 갈 수 있는지 물었다. 며느리는 눈물을 글썽이며 너무 당황한 나머지 아무 생각이 안 나서 전화를 했다고 했다. 나는 곧장 며느리의 집으로 향했고 며느리는 엉망이 된 부엌 한가운데 멍하니 서 있었다. 손에는 피가 뚝뚝 떨어지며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다. 나는 며느리를 데리고 응급실로 향했고 치료를 받는 내내 눈물을 글썽였다. 나는 며느리의 손을 잡고 따뜻하게 말했다. 앞으로는 조심하고 혹 무슨 일이 있으면 언제든 나한테 연락하렴. 며느리는 평소 살갑지 않았지만 힘든 일이 있어도 내색하지 않고 혼자 끙끙 앓는 아이였던 것 같다. 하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며느리가 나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한 것 같았다. 나는 며느리가 앞으로도 나에게 편하게 의지했으면 좋겠다. 나는 며느리가 힘들 때 언제든 기댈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싶다.